서울고등학교 심선이라고 합니다. 홀로그램 하면 되게 어렵게 직접 우리가 접해볼 수는 없고 그냥 만들어진 것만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제 홀로그램을 직접 만들 수 있는, 손으로 직접 만들 수 있다, CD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다 해갖고 작년에 김경수 선생님이 한번 소개를 했었어요. 홀로그램의 원리는 이제 만들 때, 홀로그램을 만들 때랑 그다음 재생할 때 가지고 두 가지 원리가 나오고, 여기서 나오는 게 이제 빛의 파동, 이제 물리원에서 가르친다고 하면 이제 간섭에 대한 얘기로 해서 나와요. 아, 얘는 착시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스크래치 난 데에서 각 면에서 반사된 빛이 합쳐져서, 그리고 내가 이제 움직여주니까 이 위치에서 생긴 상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빛의 각이 달라지죠. 그래서 그 위치에 따라서 반사된 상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할 때 주의점이 뭐냐면요. 이렇게 그림을 그렸잖아요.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제 밑에 도트 점을 찍은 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스크래치를 하죠. 근데 이걸 너무 세게 하지 말고요. 그냥 가볍게 돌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잘 안 보여요. 근데 이걸 할 때 이렇게 하고 여기를 잡고 하시면 여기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반경이 변해요. 그래서 그냥 요 위에를 여기 딱 고정이 된 후에는 이렇게 위에를 잡고 하면 가볍게 스크래치가 돼요. 그래서 이제 홀을 그릴 수 있는 범위만큼 해주시면 되고요. LED 가져오신 분 있으면 LED로 해보셔도 되고요.
먼저 CD의 아래쪽에 종이를 놓고 테이프로 고정시킨 후 간단한 그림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그림이 완성되면 선에 0.1cm 정도의 간격으로 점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 디바이더의 간격이 일정하도록 고정시켜주세요. 디바이더의 한쪽 끝을 그림의 점에 고정시키고 다른 쪽 끝으로 CD에 홀을 그리며 스크래치를 내주면 됩니다. 모든 점에 같은 방법으로 스크래치를 내주세요. 그림대로 스크래치를 다 내면 백열 전등이나 햇빛 아래에서 움직이며 관찰해볼까요? 그리고 점 간격을 다양하게 해서 새로운 홀로그램도 만들어보세요.
네, 오늘 한 실험은 스크래치 홀로그램인데요. 보통 홀로그램 하면 여러 가지 광학기기, 뭐 렌즈나 레이저나 거울이나 이런 게 필요한 건데요. 그냥 간단하게 디바이더하고 아크릴 거울 또는 CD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CD에 스크래치를 내므로 해서 홀로그램처럼 이렇게 입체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디바이더를 가지고 반경을 얼마나 짧게 하느냐 길게 하느냐에 따라서 깊이 정도가 달라요. 그래서 이제 입체적으로도 보일 수 있거든요. 약간 이제 손 작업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긴 하지만 손쉽게 할 수 있는, 재밌게 해볼 수 있는 홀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디바이더의 반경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점을 찍는 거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깊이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점의 간격을 촘촘하게 하면 이제 더 반사되는 빛이 많으니까 더 멋있게 보일 테고요. 그 다음에 디바이더의 반경은 작게 하면 더 앞으로 튀어나와 보이고요. 반경을 크게 하면 좀 더 안 튀어나오고, 그러니까 뒤쪽으로. 그래서 이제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려면 큐브의 경우는 외경, 밖에 외선은 이제 큰 반경으로 하고 안에 내선은 작은 반경으로 하면 안에 거가 튀어나올 테고, 또는 반대 효과를 내고 싶으면 반대로 해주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만들어봤던 스크래치 홀로그램은 폐 CD 외에도 여러 가지 재료를 이용하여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CD나 DVD 케이스, 아크릴판 등에 오늘 우리가 만들어 본 방법으로 밑그림을 그린 후 스크래치를 내면 나만의 스크래치 홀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밖에 홀로그램은 우리 실생활에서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데요. 신용카드, 지폐, 그리고 홀로그램 저장 장치까지 정말 다양하게 쓰이고 있죠? 이렇게 홀로그램은 우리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답니다.